어, 좀 빠져있네. 그, 다, 어, 또 어떻게 알고 또 붓기가 빠져있네? 그지? 근데 우리 금방 찍으니까 살짝 지금 자고 일어나면 오히려 좀 낮은 거 들어가야 돼.
응. 와, 회장님이다, 회장님 우리 유아.
너무 다 같은 크기로 분 게 아닌지.
됐다. 아, 이렇게 작은, 이렇게 밑에가 들어가. 우리, 우리끼리 찍어. 머리 그냥 이렇게. 자, 개봉합니다. 어떻게 개봉하죠? <laughs> 이렇게 하나요? 아니, 이거 어떻게. 아, 됐다. 알 것 같아. 자, 됐다. 자.
결리피다가 너무 오래 걸려.
어씨.
사십칠 초 동안 지금 이거 뜯고 있었어.
어. <laughs> 아니, 이게.
빨리 감기 해야겠다.
잘라야지.
어휴, 어휴.
오, 짱 예뻐.
이거를 다 찍고 이거 해서 저기서 또 한번 찍으면 되겠네.
한 번 더 찍어. 아이고.
응. 오빠 왔으니까 가족사진 찍자.
응.
네, 전체적으로 한번 찍으면 되겠다.
그래서 이게 신기고
됐어.
아이고.
그냥 여기다 앉혀놔야지 뭐 우리.
유아는 안 치고 모자 씌우고.
이거 진짜 떡이야?
어, 진짜 떡이에요.
해보자. 유한자 여기.
저거 저거.
뭐 성훈이 감사보. 이거는 저기래.
아, 뭐 나는 기타 모양 이런 거 없었어?
없어. 너무 많아.
이렇게.
까꾸.
유아야.
졸리 졸릴까?
아.
아, 좀 더.
찍어야지, 유아야.
아니, 내가 한번 찍어줄게. 자, 다 찍었다.
아니, 아, 딸꾹질 안 돼?
이건 뭐야?
아, 아.
귀엽다.
아, 안고 찍어야겠다.
아닌가 봐. 아닌가 봐.
미안해.
아빠 품을 소원하셨습니다.
할 수 있어도 있겠는데?
한번 보고 오자.
그러니까 막 기저귀가 좀 젖어 있나 봐.
아니, 컨디션 좋아 보이는데?
응.
야, 모자 쓰자.
아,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
야, 얼굴에 얼굴에 금이 딱딱딱딱 붙어 있는 거야.
음, 아니 이게 아니 쪽쪽이
짜증났죠?
쪽쪽이.
지금 할까? 쪽쪽?
아니 이거 와, 와, 와리가리 해줘.
쪽쪽 할까? 아.
아이스 에이지부터 이상한 삼촌으로 보는 거 아니야?
여기 불이 원래 이렇게 불 안 좋았거든? 가격이
누가 어디로 손을 들었어?
누구야, 유아야?
쳐다보네.
큰아빠.
응? 쳐다봐.
쳐다봐.
<laughs> 나오지 않아.
웃는다.
저기 봐, 저기 봐. 할머니 보자, 할머니 보자.